그 비싼 높고 제일 높고 우리 여기 앞에 해운대 해수욕장 거기 해변에서 조금 있다가 식사하고 갈게요.
응. 하늘 봐.
여의도 가서
우리 낙조 볼 수 있대. 우리 우리 낙조 볼 수 있대.
저 앞에 해수욕장.
어, 그럴 것 같아. 약초 볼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좋다, 야.
엘씨티 건물이 뭐야?
부산.
부산에서
부산에서 뭐
제일 비싼, 높고
부산에서 제일 높은 건물.
제일 높은 빌딩 몇 층이래?
비싼. 응. 몰라. 몇 층인지는 몰라요.
엘씨티, 어.
응. 아니 똑바로 들으면 이거 볼
야경 이거 다 볼 거야.
아, 그 건물.
거야?
우리 여기서 비행기 타잖아.
응.
유람선
저기
그러니까, 끝내준다.
야경.
저기 선생님 저기 몇 층 건물이야?
이렇게 다 포함된 거야, 그럼?
저기 제일 높다기는데 모르겠네 몇 층인지.
어, 저기는 뭐뭐 있대 들어가면?
아니 이제 호텔도 있고 저기 주거용도 있고 그 복합이지.
어. 야, 꼭대기나 한번 올라가서 전망 좀 보고 싶다.
와, 이거, 이, 아니, 이 아파트 엄청 비싸겠다.
어?
비싸지.
이게 아파트야?
그때 막 티비에 막 나왔잖아. 그때 미국 국회의원 유리창
어.
아!
깨지고 바람 불어갖고 막.
아, 그 집이야?
응, 응, 응.
나, 나 아는, 나는 우리 농민단체 회장님 딸이 여기 살아.
저 팥빙수도 있다. 저기 집에서 삶은 팥으로만. 아, 팥빙수 생각이 나네. 시원한 목구멍 시원한 팥빙수가 아주 간절해지네요.
어.
<laughs> 시간이 안 될까요?
회장의 며느리.
팥빙수 어제 먹은 팥빙수 아유 이쁘다.
아유.
요 꽃터널이네.
유학 갔다가, 아야, 우리 삼국시제
꽃터널. 꽃터널이다. 야, 부산에서 제일 높은 빌딩도 보고 여기가 빌딩 숲이네요. 빌딩. 빌딩 숲이에요.
우리 다 하나씩 서 멀리 멀리.
빌딩 숲이에요.
다 하나씩 서.
노을이 지기 시작하네요.
아, 좋다.
네.
나 진짜 남편분.
이호대라고 여기 하는데 우리가 기차에서 내려서 오, 지금 부산에서 제일 높은 빌딩 보고 어, 이게 낙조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아우, 저 멋있어요. 와, 멋있다.
내가 지난번에 그 태안에서 갔다 할 때 그걸 봤잖아.
오, 갈매기도
할 때 바다가 쫙 갈라.
멋있어요. 와우, 사람들 많네요.
정거장 이름이 미포였어.
아이고, 이 높은 빌딩 아래 사람들이 많아요. 와우, 이거 좀 보세요. 어우, 하늘 높이 솟은 빌딩 몇 층인지는 모르지만 부산에서 제일 높은 빌딩이라고 합니다. 아, 낙조를 찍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와 있네요.
낙양?
어우, 멋있다.
낙조의
잠깐만요. 아우, 좋다.
Not of them there.
와우, 와우, 와우. 갈매기 와. 이거 여기 좋, 여기 좋다.
여기 앉아 있던지.
아, 여기.
그래, 우리 여기 모래사장에서 찍자, 모래사장.
좋네요. 야, 무슨 외국 도시 온 것 같아요. 우, 건물 좀 봐라. 음, 맨발, 맨발로 해변을 좀 걸어봅니다. 우, 발밑이 너무 좋네요. 시원하네요. 맨발로 제 해변을 좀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에이, 좋다, 좋다. 자, 해, 저 노을지, 석조 노을지는, 근데 우리 이 바닷가. 여기가 무슨 바다라고? 응? 여기 무슨 바다야, 여기가? 아, 여기 어디라 그랬지? 해운대?
L, 엘씨티 해운, 해운대.
헬시티 해운대.
응.
엘,
아니, 저 건물이 엘씨티 건물이고, 여기가 해운대.
어, 여기 해운대 엘씨티 건물이 있는 해운대라고 합니다.
공사 중이었어.
예, 해운대예요.
응.
어, 근데 이 바닥이 너무 부드럽고 좋다. 오, 멋있다.
이리 와.
음.
아니 이게 여기, 여기까지 있냐니까.
응? 응?
이것도 여기까지 했어.
야, 오늘 어마어마하다. 사진 좀 찍어야 되겠다.
아, 갈매기 좀 봐봐요. 새광주니까 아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어? 어. 이것도 아, 먹을 걸 아는지 지금 난리가 아니야, 난리가. 아, 우. 아, 나 먹을 거 주니까 아주 난리가 아니야. <laughs> 애기들. <laughs> 아, 아주 난리 났다, 뭐. 갈매기들이 아주 그냥 좋아되나 본데. 갈매기들 먹을 거나 좋아가지고 그냥. 아유, 얘네들 너무 이쁘다. 아우, 얘들 인형 같대, 인형. 인형, 인형, 인형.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 먹을 거 달라고. 여기는 해운대입니다. 해운대에도 해가 지고 있네요. 해운대. 저기 동대도 있고, 저기 이제 저기 보이는 저 유람선 오늘 저녁에 탈 예정이에요. 식사 후 여섯 시에 식사하고 유람선을 탈 예정. 여기는 해운대입니다. 어, 뒤에 보세요. 제가 놀이 뒤에 치고 있어요. 저녁에 여섯 시에 식사하고 이제 저녁 유람선을 타고 야경을 또 이제 구경할 예정이에요. 보시죠. 지금 갈매기 밥 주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아, 애기들하고 그냥. 와, 장난 아니다. 와, 이거 비둘기들 뛰나 본데. 뭔데, 지금. 그래서 식사를 하고 저 유람선을 탈 예정입니다. 여기는 부산에 해, 해운대 횟집 있네요. 돈만 가져오면 먹을 거, 탈 거, 볼거리 다 있습니다. 해가지고 있어요. 지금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회 요리를 좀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네. 회, 저녁 식사 회 요리를 먹고 그 다음에 유람선을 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저녁 되세요. 저 어디서 어디까지 가는 건데?
지금 그 여기서 아까 거기서는 끝났다 그러더라고.
아, 저 조금, 조그만 저거 타는 거.
예, 예.
캡슐, 캡슐 열차가 운행하고 있네, 진짜.
예, 예.
횟집에서 오늘 식사를 하려고 그러니까. LCT 건물이 있는 해운대입니다. 고청. 어머, 이렇게 식당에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있네요. 우리는 오늘 이게 선창집에서 먹었습니다. 선창집에서 저는 일 인분에 오만 원씩이라고 하네요. 밤에 까매가지고 아무도 안 보인다. 우리 이쪽으로 갈 거지? 벌써
아, 그치, 맞아. 이거 맛있다. 연해.
선창 횟집에서 회하고 밥 먹었어요. <laughs> 먹고 이제 저기 유람선 타러 갑니다. 해운대에서 오늘 저녁 유람선 타고 이제 우리 숙소로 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해운대 야경입니다. 해변을 따라 그물이 있고요. 예, 밤바다네요. 여기 왼쪽 유람선이 있어요. 자, 이 유람선을 타고 오늘 저녁에 좀 우리가 이게 즐거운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음, 아, 이 해, 부산에서 제일 높은 빌딩이라고 하네요. 해운대 밤바다입니다. 저 맞은편에 해운대 부산 횟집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제 해운대 나와서 저 뒤에 보이는 유람선을 타고 어, 좀 이따 우리가 이제 바다 구경, 야경, 불꽃놀이를 즐기려고 합니다. 해운대 여기도 밤바다를 좀 구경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녁 먹고 있네요.
근데 내가 어디서 누구랑 얘기했는데 아,
음.
얼마 전에 같은
이건 우리 외국인들이 하는 한국 구경하는 거.
또 또 한 번도 나온대.
일자, 일자는 기대야.
어, 여기 있어, 엄마.
여기 또 기대야.
오, 높네요. 야, 이 건물 높아요. 부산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라고 합니다. 해운대 밤바다는 지금 까맣습니다. 사람들이 그릴에 막
아, 그래서 나는 우리 고대 도에서 운영위원회 나는 그렇게 봐가지고 아,
그죠? 무슨 말인지 알죠? <laughs> 너무 잘 이해하고 있어요, 이제.
그 만족도가 지역에 대한 호감이 더 올라갔고 지금은.
오, 높다.